안녕하세요. 낙엽이슬 이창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있는 윈도우 10을 설치하기 전에 준비할 사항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윈도우 7, 윈도우 8 정품 사용자에게만 해당됩니다. 준비해야 할 사항들을 보면 첫 번째, 자료를 백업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정품 인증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 드라이버를 준비해야 합니다. 네 번째, USB를 준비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준비해야 할 것은 첫 번째, 파일 정리입니다. 두 번째, 주변기기 제거입니다. 먼저 자료 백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작업 문서들, 즉 자신이 작업한 모든 문서들을 외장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에 복사해서 보관합니다. 둘째, 사진, 동영상 등 자료들을 외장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에 복사해서 보관합니다. 셋째, 각종 자료들을 외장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에 복사해서 보관합니다. 넷째, 사용 중인 윈도우를 고스트로 백업해서 보관합니다. 고스트로 백업하는 것이 힘드신 분들은 고스트 백업을 생략해도 무관합니다. 다음은 정품 인증입니다. 정품 인증은 정품 윈도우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사항입니다. 첫 번째, 정품 사용자는 정품 인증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정품 윈도우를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정품 인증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 정품 윈도우 사용자는 윈도우의 시리얼 번호를 꼭 적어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드라이버 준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신이 사용하는 그래픽카드의 윈도우 10용 그래픽 드라이버가 존재한다면 필히 다운로드 받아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픽카드의 드라이버는 그래픽카드의 칩셋을 생산하는 업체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보통 있습니다. 이 외에도 자신이 사용하는 컴퓨터의 각종 부품들에 대한 윈도우 10용 드라이버가 존재한다면 다운로드 받아서 보관합니다. 다음은 USB 메모리 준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최소 4GB 이상의 USB 메모리를 준비합니다. 두 번째, 마이크로소프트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윈도우 10 다운로드 툴을 다운받습니다. 해당 툴은 윈도우 10을 다운로드 받아서 USB에 구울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 Media Creation Tool, 즉 윈도우 10 다운로드 툴을 이용해서 USB용 윈도우 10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네 번째, 다운로드 받은 윈도우 10을 USB에 설치 버전으로 굽습니다. 다음은 파일 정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설치를 하는 경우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에 필요 없는 파일들이 많이 존재하면 그만큼 설치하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따라서 파일 정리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프로그램들은 제어판의 프로그램 추가 제거 기능에 가셔서 제거를 합니다. 필요 없는 자료들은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에서 전부 삭제를 합니다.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정리를 합니다. 디스크 조각 모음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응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를 정리하는 것도 좋습니다. 휴지통은 깨끗이 비웁니다. 다음은 주변기기 제거입니다. 외장 하드디스크 드라이브가 USB 포트에 연결되어 있으면 USB 포트에서 제거합니다. USB 메모리가 컴퓨터에 꼽혀 있으면 USB 포트에서 제거합니다.
컴퓨터 내부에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나 SSD가 2개 이상 장착되어 있으면 윈도우 10을 설치할 드라이브 한 개만 남기고 제거합니다. 윈도우 10 설치를 시작했으면 인터넷 연결선, 즉 랜선은 빼주는 것이 좋습니다. 윈도우 10을 설치하기 위한 준비사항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낙엽이슬 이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